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꿀 빠는 가족의 꿀고구마가 50박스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너무 날로 먹는 것 같다고요? 맞습니다. <laughs> 원래 이번 월요일부터 저희가 콩 combine을 빌려서 서리태콩도 수확하고 메주콩도 수확을 하려고 했었는데 주말에 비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combine이 콩이 다 마를 때까지는 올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게다가 저희는 콩을 조금 일찍 심었기 때문에 벌써 콩깍지가 터지면서 콩이 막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에 올라갈 영상 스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는 콩 수확하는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그런데 combine을 쓰지 못하게 되어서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빌린 콩 탈곡기를 이용해서 서리태 먼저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메주콩도 아마 수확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laughs> 부랴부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작년에는 고구마가 한 3톤 정도 나왔는데 1월까지 판매를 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고구마를 구매해주신 덕분에 11월밖에 안 됐는데 50박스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두고두고 겨울에 팔 고구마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꿀 빠는 가족의 꿀고구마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얼른 얼른 주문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왕 사이즈, 가장 큰 사이즈의 고구마는 이미 품절이 된 상태고요. 소 사이즈, 중 사이즈, 대 사이즈가 혼합으로 들어가는 혼합 고구마는 40박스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입 고구마가 또 고구마 포장을 하다 보면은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이 굉장히 극소량입니다. 10박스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혼합고구마와 한입고구마 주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주문서 링크를 클릭 후 주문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저희 엘린농장 카카오톡 채널에 채팅을 걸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고구마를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올해는 작년에 구매하신 분들이 많이 재구매를 해주셨고 처음으로 고구마를 드셔보신 분들도 많이 재구매를 해주고 계셔서 농부로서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매자분들이 또 고구마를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혼자만 드시는 게 아니라 주변에 많이 나눠주셔가지고 주변까지 이렇게 홍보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고구마 구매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카카오톡 채널이나 유튜브 댓글 또 인스타 스토리를 통해서 고구마 너무 잘 받았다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다고 이렇게 후기까지 남겨주셔가지고 저희가 요즘 굉장히 마음이 따뜻한 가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런 한마디 한마디가 농부로서 <laughs> 유튜브로서 많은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작년부터 저희 꿀 빠는 고구마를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올해 드셔보신 분들이 아마 내년까지 또 기다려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내년에도 고구마를 정성을 다해서 심어서 또 정성을 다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고구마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닭 삶아줄 때 하나씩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꿀고구마가 후숙이 다 된 상태여서 작은 고구마도 꿀맛이 나지만 큰 고구마도 속까지 다 후숙이 되어 있답니다.
이 꿀 떨어지는 꿀 빠는 가족의 꿀고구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꿀이 벌써 나왔고요. 자, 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껍질을 벗기면은 자, 벌써 이렇게 윤기가 짜르르 흐릅니다. 예, 진짜 맛있어요. 저는 삶은 거랑 구운 거보다 이 에어프라이에 돌린 게 가장 촉촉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에어프라이에 돌려놨다가 이렇게 오며 가며 하나씩 먹고 있는데요. 꿀이 반짝반짝거립니다. 제가 진짜 고구마 안 좋아하는데 꿀고구마라는 품종이 생기고 나서 고구마에 대한 그런 인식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요. 마탕 해 먹어도 맛있고 튀겨 먹어도 맛있고 뭐 삶거나 굽거나 에어프라이에 돌려도 맛있지만 저는 역시 에어프라이에 <laughs> 돌린 고구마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이거는 개인차가 다 있는 것 같고요. 또 많은 분들이 캠핑 가셔서 고구마 구워 먹는 영상도 많이 보내주셨어요. 우리 몽룡이 예뻐하시는 지인분들과 또 몽룡이 친구들이 맛있게 먹는 영상도 잘 보고 있고요. 또 우리 형부가 컨니의 뒤를 이어서 홍보부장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고구마 사주신 우리 형부 지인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 밖에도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인스타를 통해서 지인들의 홍보를 받고 또 많은 분들이 저희 꿀 빠는 가족의 꿀고구마가 맛있다는 거를 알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다시 말하지만 농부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꿀고구마 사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도 한번 드려봤고요. 다시 한번 고구마가 50박스밖에 남지 않았다는 점, 그래서 고구마가 정말 빨리 품절될 것 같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얼른 얼른 주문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날로 먹는 영상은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부터 아마 콩 탈곡기를 빌려다가 콩을 수확할 것 같고요. 그러는 와중에도 주문이 들어오면은 정성을 다해서 포장해서 택배도 보내드릴 테니 많이 많이 주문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아직 안 가신 분들을 위해 고구마 먹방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공복인데 달고 맛있네요. <laughs> 그럼 여러분도 고구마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